저항했는 흔적이 중에서도 입구의 털 안쪽엔 혈관이 절단된 자국이 생겼습니다.
음, 입.
침대 머리 벽에 묻은 비산흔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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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흔적입니다.
이쪽 자상을 입었기 때문에 이쪽 동영상에서 이제 구출돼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상을 입고 이렇게 통증이 통해서 때문에 이렇게 낙하돼서 진행이 되면서 굉장히 가까운 혈흔들이 형성된 걸로 보입니다.
때리지 마. 응.
피부 위에 남은 비산혈은 주희 씨가 공격을 피하려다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고, 참.
비산혈흔은 방문까지 이어졌습니다. 주희 씨가 필사적으로 도망치려고 했지만 범인은 그녀를 놔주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가격은 문 쪽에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뒤로 가서.
왼쪽 젖꼭지 안쪽에 있는 것이 이 점 오 센티미터잖아요. 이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마주보는 상태에서 찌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비슷한 자창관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왜 나한테 승질이야, 임마. 엄매? 내가 뭐 어떻게 했다고.
거의 높이가 비슷한 상태에서 찔러, 찔른 자창으로 보이죠.
목격자들에 의하면 범인의 키는 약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주희 씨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범인은 주희 씨의 왼쪽 가슴, 그러니까 심장을 정확히 공격했습니다. 혈흔 분석 전문가는 방 입구와 문 지방에 난 핏자국을
아, 왜 나한테 승질이냐니까?
피해자는 여기에서
얘들아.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머리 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일로 와. 뭐, 입.
그래서 그걸 털려가지고 이렇게
신경질을 왜 내고 있어, 나한테.
피해자를
응?
예, 그렇습니다.
온 힘을 다해 도망치려던 범인에게 방으로 끌려 들어간 주희 씨.
입.
뭐 여성이 남성보다 혈액량이 좀 적지만 남녀 그냥 공통적으로 한 오 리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면 대개 이 리터 정도.
너! 일로 와.
근데 우리가 분당 뭐 정맥을 뭐 동맥을 다쳤던 분당 한 영 점 오 리터씩 출혈이 약 삼, 사 분 정도는 생존해 있었을 걸로 보이는 거죠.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왜 그러는데? 나한테?
엎드린 주희 씨의 몸 주변에는 곡선 모양의 스친 혈흔이 발견됐습니다. 팔다리를 움직인 흔적입니다. 살인은 최후의 몸부림이었던 겁니다.
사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성은 오버킬, 다시 말해서 과잉살상이라는.